이고요. 자, 우리 이번에는 연사도 연사인데 퍼포먼스 연사가 있어요. 퍼포먼스 연사. 근데 지금 광화문에 문형배가 왔습니다. 이 자리에. 자, 신개몽령 티비 소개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주세요.
안녕하세요, 문형배입니다. 문행배 치고 좀 잘생겼는데 오늘은 문행배입니다. 아무튼 저는 오늘 이 자리에 해명을 하러 나왔습니다. 저한테 자꾸 음란수배네, 너 봤냐 안 봤냐 이러시는데 여기서 툭 까놓고 얘기할게요. 그래요, 나 봤어요. 나 그 카페 매일매일 들어가고 매일매일 클릭합니다. 맞아요. 나 변태 판사예요. 이제 속이 굴라십니까? 나도 나도 남자라고요. 나도 판사이기 전에 남자라고요. 여러분, 저는 재판장에서도 얘기했습니다. 저는요, 티에프에서 써준 대본대로 뻐꾸기처럼 읽는 것밖에 없어요. 근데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, 나한테만. 집에 찾아오고 동네 쪽팔리게. 제가 요즘에 집에 못 들어가고 있어요. 한 번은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. 어린아이가 타더니 저한테 어? 뽀로로 판사다 이랬어요. 애들도 다 알아 이제. 저를 보면 부모님 다리 뒤로 숨어요. 저 사실 겁쟁입니다. 저 여러분들이 너무 무서워요. 광화문에 이렇게 많이 모일 줄 몰랐어요. 이재명 드럼통보다 여러분이 더 무서워요. 개딸 집회 좀 왔다길래 제가 가봤는데 이씨 오지도 않고 제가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? 용서받을 수 없다고요? 제가 만약 탄핵 기각을 한다면 용서해 주시겠습니까? 그래도 안 된다고요? 저는 제 잘못을 깊이 반성합니다. 탄핵 기각하겠습니다! 아, 탄핵 기각! 탄핵 무효! 이재명 구속! 문재인 깜빵! 문형배는 좀 봐줘. 아무도 안 따라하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우리 문영 문행배 씨한테 큰 박수 한번 주세요. 아, 기각 때리신대잖아요, 여러분들. 네. 신개봉역 티비께 큰 박수 주세요. 자.